이제 중학생이 되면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돼요? 각자의 다른 학교로 가게 됩니다. 그래서 오늘 우리가 만들 수 있는 마지막 추억을 만들 텐데 우리들 초등학교 6학년 다시는 돌아오지 않을 오늘이에요. 지금 이 순간 가장 아름다운 이 순간을 우리 친구들 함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악 준비되면 틀어주세요. 양옆에 있는 친구들 얼굴 한 번씩 보면서 그동안 너무 반가웠다고, 너무 좋았다고, 너네가 내 친구여서 너무 기뻤다고 서로 한번 안아주세요. 얘들아 너무 고맙다. 내 옆에 있어줘서 고맙고 너네가 내 친구여서 자랑스러웠다. 우리는 6학년이 되어 졸업하고 이제는 운동회를 함께 할 수 없지만 먼 훗날 어른이 되어 다시 만나 이 기쁜 마음을 함께 나눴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친구들. 좀 더 멀리 있는 친구들도 인사하면서 얘들아 고맙다. 오늘 너무 기뻤다. 이 기쁜 마음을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점프로 가겠습니다. 다 같이 뛰어! 하늘을 날아! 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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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너네 진짜 예술이야. 뭐라고? 너네 진짜 예술인 사람들이야. 주변 친구들에게 인사하세요. 너네 진짜 예술이야. 너네 진짜 예술이야. 그리고 우리 친구들 오늘 이렇게 재밌게 놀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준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. 우리 담임 선생님 한번 쳐다보세요. 우리 담임 선생님들 고생 많았습니다. 하나 둘 셋 하면 꼭 안아주면서 사랑합니다 외칩니다. 하나 둘 셋. 우리 선생님들 너무 사랑한다고 했습니다. 저희 우리 친구들 아까 했던 것처럼 양옆 친구들 손 한 번씩만 잡아보겠습니다. 두세 사람씩 서로 서로 손을 조금 잡아주세요. 손을 잡고 우리 친구들 오늘 너무 고생 많았고 나 혼자 이 운동회를 했다면 결코 즐겁지 않았을 겁니다. 이건 선생님도 마찬가지예요. 저 혼자 마이크 대고 떠들면 오늘 이 시간 전혀 재미없었을 겁니다. 하지만 우리 친구들이 함께 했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 너무 즐거웠습니다. 선생님이 우리 석성초등학교의 6학년 마지막 운동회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친구들은 손을 잡은 채로 우리가 낼 수 있는 가장 큰 목소리로 화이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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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오늘의 모든 행사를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석성초등학교 6학년 우리들의 마지막 운동회 하나 둘 셋! 자, 우리 친구들 서로에게 박수 보내주세요.